전계와 전계와 자계, 자계 파트에 있어서 어, 법칙을 좀 배워보겠습니다. 저항은 어떻게 되는지, 전류는 어떻게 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전계에서 V는 어떻게 됩니까? I, R 이렇게 되죠. V는 어떻게 된다고요? I, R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써보겠습니다. V는 I, R 이렇게 표현되죠. 그럼 이게 자계에서는 어떻게 표현될까요? 이거는 F는 F는 아, 파이 그 다음에 알엠 이렇게 합니다. 그럼 이제 비교가 되시겠죠? V는 아이알을 서로 이제 대비를 시키면 됩니다. 그래서 전압에 해당되는 거는 전압에 해당되는 건 기전력 F라고 보시면 되고, 전류에 해당되는 건 파이, 저항에 해당되는 건 알엠, 자계, 자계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아래로 내려가서 이제 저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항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여기 있는 저항 R이죠. R. 이 저항 R. 전계의 저항 R은 어떻게 표현합니까? R은 아래쪽에다 표현해 보겠습니다. R은 아, 우리가 고유 저항이라 그러죠. 고유 저항 rho L에다가 단면적에는 반비례하죠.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죠. 이거를 도전율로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? rho가 바뀌죠. K가 되죠. K가 되고 역수가 되고요. A가 되고 이것분의 L이 되는 거죠. 그럼 오른쪽으로 가서 이제 자계로 가볼까요? 자계에서 알엠은 어떻게 될까? 이 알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엠은 이렇게 표현이 되죠. 뮤의 A, A는 이제 면적이죠. A분의 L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알 수 있겠죠. 뭘 알 수 있을까요? 아, 자, 위에부터 전압은 어떻게 돼요? 전압은 F로 표현이 되고, 그 다음에 전류 I는 파이로 표현이 되고, R은 알엠으로 표현이 된다. 그리고 R이라는 건 또 어떻게 되느냐? 자, 여기를 보면은 여기하고, 그죠? 여기하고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도전율 K는 뭐로 표현이 돼요? 뮤로 표현이 되고, 어, 면적이나 뭐 길이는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전압은 F로 자계에서는, 전류 I는 파이로, 저항 R은 알엠으로, 그죠? 그 다음에 도전율 K는 투자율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